안녕하십니까. 찐도그 월드 대표 이정입니다. 자, 오늘 날씨도 굉장히 흐리고 바람도 많이 불입니다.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입니다. 비가 올 것 같은 날씨인데 비는 오지 않고 바람이 아주 심하게 붑니다. 그래서 오늘 밤부터 기온이 떨어질 것 같아서 우리 똑순이 자견들 안에 지푸라기 새로 깔아주고 담요 바꿔서 해줬습니다. 우리 똑순이 자견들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 아이들 이제 30일 갓 지났습니다. 자, 수컷 5마리, 암컷 2마리, 전부 다 황구입니다. 자, 부견은 황대호입니다. 황대호. 그 이름도 유명한 우리 황대호의 자견들. 모견은 우리 똑순이, 남자 체형을 갖고 있다는 우리 똑순이입니다. 그 자견들이 내일 아침에 영하로 떨어질 것 같은 기분이 들어서 기온이 많이 떨어질 것 같아서 볏짚을 새로 깔아주고 그 위에 군용 담요를 새로 깔아주었습니다. 오늘 밤 따뜻하게 자라고 우리 아이들 이렇게 새롭게 집단장을 다시 해줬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우리 똑순이 황대호 자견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됩니다. 아이들을 하나하나 이렇게 안고 촬영을 하고 싶은데 생김생김이 너무나 쌍둥이 같아서 하나하나 안아서 찍어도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서 구별하기가 어려울 것 같아서 그냥 이렇게 우리 안에 아이들이 있는 모습을 영상으로 이렇게 담아봤습니다. 자, 우리 그 이름도 유명한 부견 황대호, 우리 황구 중에 남자 체형을 갖고 있는 똑순이, 두 부견과 모견 사이에서 나온 아이들 잘 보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끝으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가들아, 우리 아가들, 우야 우야, 아빠가 이불 새로 깔아줬는데 왜? 감사합니다.
Close to the sun.